아침 일찍 새벽에 출발해서 어, 세인트 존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랜만에 바닷소리를 들으니까 아, 기분 좋네요. 예, 오늘 하루 어, 바람 쐬러 강릉 호텔에 왔습니다. 네. 아, 호텔에 와서 밥 먹고 어, 운동하고 그리고 쉬다가 내일 오전에 내려갈 예정입니다. 어, 아침 식사 시작입니다. 아, 이 사람은 선수가 아니에요. <laughs> 이 사람들. <laughs>
유명한 쌀국수.
오, 빵이 있어.
먹어.
아, 예, 점심은 아, 이 호텔 십육 층에 히노스 레시피라는 데서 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점심 먹고 어, 훈련할 예정입니다. 잠깐 둘러보겠습니다. 어, 전망 되게 좋죠? 어, 지금 예, 이 시간대 사람이 없나 봅니다. 예, 너무 일찍 왔는지. 아, 여기 ocean view가 굉장히 좋은데 어, 날씨가 더워서 에어컨 때문에 여름이라 더워서 막아놨네요. 아, 예. 햄버거 먹고 싶게 이런 설명을 여기다가. <laughs>
양 별로 없었네, 메뉴가. 옛날에 좀 있었던 것 같아. 그 작은 메뉴.
코울슬로가 맛있어. 나 코울슬로가 요즘에 이렇게 많이 땡겨.
너 주냐? 나도.
진짜? 근데 코울슬로가 식초 들어간 건 알지?
어.
어.
근데 먹었어, 저번에.
그래도 먹어.
호주는 먹었어.
아, 메뉴가 이렇게 있네요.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코울슬로.
어?
뭘 먹어야 되나? 아, 비시즌이면 여러 가지 시켜서 다 먹어보고 싶지만 아, 아쉽습니다.
선생님한테 얘기,
네, 이제 식당이 나왔습니다.
심심할.
음흠. 네, 식당이 나왔습니다. 어, 스테이크. 어, 운동하는 사람들을 위한 식당입니다. 예, 식사를 마치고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예, 사람이 저희밖에 없는 관계로 마스크는 안 쓰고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마스크 안 쓰니까 굉장히 편하네요. 아, 저는 이제 등 운동을 할 때, 어, 어, 우리나라 사람들 뭐 대부분 선수들이 그렇지만, 어, 광배근 하, 하부 부분 있잖아요. 그 외국 선수, 선수들과 비교를 했을 때, 어, 외국 선수들은 밑에가 이제 둥그렇게 발달이 많이 됐죠. 그 이유는 음, 몇 가지가 있는데 제 생각에 아, 일단 운동을 신경 써서 그만큼 잘 하는 거고요. 어, 어, 두 번째는 이제 또 체형. 어, 허리가 좀 짧고, 어, 광배가 좀 밑에까지 붙어 있고, 어, 좀 몸통이 두꺼운 사람이 좀 밑에 하부가 잘 좀 붙는 편이에요. 음, 간단하게 이렇게 <laughs> 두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등 운동을 할 때, 어, 밑에 부분, 등 하부 부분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모든 운동이 다 대부분 하부 쪽 발달에 신경을 많이 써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아, 예전에는 턱걸이를 좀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아, 제가 전에도 이제 뭐 설명 들었다시피 어깨가 다친 뒤로 어, 왼쪽 어깨가 되게 불편해서, 어, 한 백 킬로그램? 어, 백 킬로그램까지는 좀 괜찮았었는데, 어, 체중이 더 올라가게 되면서, 어, 좀 어깨에 무리가, 어깨 관절에 좀 무리가 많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턱걸이는 요즘 안 하, 안 하고, 음, 풀다운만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제 풀다운이 저는 굉장히 좀 하부 부분, 광배분, 광배근 운동에 이제 자기 좀 많이 되는 편이라서 항상 첫 번째 하고 있어요. 음, 제 생각에 운동 프로, 프로그램이 가장 잘 되는 운동이 가장 첫 번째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저도 이제, 음, 이 턱걸이 운동 방법과 지금 풀다운 운동 방법이 조금 다른데, 어, 턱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무게를 사용하기 때문에 좀 굉장히 풀다운보다는 좀 무거운 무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풀다운도 이제 뭐 몸, 몸무게가 가벼우신 분들은 무겁게 할 수도 있겠지만 좀 자세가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좀, 어, 턱걸이는 올렸다가 올라갔다가 수축했다가 어, 좀 늘려줄 때 좀 천천히 쭉 늘려주면 밑에 부분까지 완전히 늘어나는데, 아, 이 풀다운은 그거 그 늘려주는 부분에 있어서 그 밑에 부분을 늘려주려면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 이 자세 자체가, 아, 지금 이 친구가 하는 자세가, 자세를 보시면 어, 등이 잘 안 움직인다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냥 팔만 움직인다는 생각. 예. 그리고 이제 아, 제 자세를 좀 보시면 어, 제가 지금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예. 어, 쥐어짜주고 늘려주는 부분에서 좀 이렇게 따라가서 등이, 등이 같이 늘어나 줘야 돼요. 예. 아, 근데 이제, 어, 저번에 이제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힙을 약간 뛴다는 소리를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어, 그때 그 질문에 답하신 분은 뭐 뛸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뭐 과학적으로 뭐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하셨지만, 어, 제 생각은 어, 그 힙을 뛰는, 뛰어서 이제 늘려주는 것 자체가 그 하부 쪽이 좀 잘 늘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신, 답을 하셨을 때, 어, 좀 그냥 좀, 아, 질문을 좀 잘못 이해하시고, 약간 잘못 이해하시고 답을, 답을 하신 것 같아요. 어, 근데 제 입장에서는, 어, 그 답, 그 질문, 질문을 했던 그 질문 자체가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 밑에 광배 하부, 하부 부분을 늘려주려면 약간, 어, 몸을 약간 이렇게 뛰는 듯한, 예, 힙을 약간 들어주면서 몸통을 약간 늘려준다는 느낌? 예, 그런 느낌으로 해줘야 하부 부분이 늘어나거든요. 제, 제가 이제 지금까지 운동을 해왔을 때도. 그래서 약간 힙을 그냥 뛴다는 것 자체가 답이 아니라 힙을 약간 뛰면서 몸통을 늘려주면서 광배 하부 부분을, 하부 부분을 쭉 근육을 늘려주는 거죠. 예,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 운동은 바벨 로우입니다. 예. 어, 제가 요즘 바벨 로우를 안 하는 편인데, 어, 왜 안 하, 안 하냐면, 어, 그것도 또 어깨 때문이에요. 어, 이게 이제, 어, 체중이 좀 적게 나갔을 때는 이게 균형이 좀 그래도 그냥 어느 정도는 맞았거든요. 근데 이제 체중이 계속 늘면서 근육 사이즈가 크, 커지다 보니까, 어, 그 불균형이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아, 프리 웨이트에서 할 경우에 굉장히 많이 좀 틀어져요. 어, 동작, 동작 자체가. 예, 늘려주고, 어, 쥐어 짜주고 하는 동작을 할 때 너무 많이 틀어져 가지고, 어, 여기서는 이제 스미스 머신에서 그래도 좀 고정시키고 하니까, 어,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 바벨 로우는 그전에도 많이 설명드렸는데, 어, 이제 등 근육을 잘 펴주고, 어, 잘 올리면서 완전히 쥐어 짜줄 수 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 몸을 많이 숙이고 덜 숙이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너무 많이 이제 몸을 펴버리면, 어, 승모근 쪽으로 많이, 어, 느낌이 가겠죠. 근데 이제, 어, 몸을 들면서, 어, 이렇게 등을 가슴을 내밀어서 아치형으로 만들면서 밑에까지 꽉 쥐어 짜줄 수가 있거든요. 예, 그 동작을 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어, 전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이 바벨을 이렇게 많이 든다고 등 근육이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요. 예. 수축이 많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 팔은 조금만 움직여도 어, 가슴을 내밀어서 아치형을 만들면서 등 근육을 꽉 쥐어 짜줄 수가 있거든요. 어, 연습을 좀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 제가 이제 이 친구한테도 그거를 설명하면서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어, 이 친구도 지금, 어, 나바 대회를 준비 중입니다.
너무 흔들린다. 앞에, 앞에 보고, 어, 앞에 보고 흔들리지 않게 똑바로. 이것도 운동 잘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절대 흔들리면 안 돼. 운동할 때 자세 딱 유지하고 무리하게 움직이지 말고. 네, 바벨 로우를 끝내고 이제 풀다운으로 다시 왔습니다. 어, 제 운동 스타일은 그냥 위에서 내리는 운동, 예, 수직으로 하는 운동과 이제 앞에서 당기는 운동, 수평으로, 수평으로 하는 운동, 그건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거든요. 예. 이제 뭐 이제 넓이를, 넓이 위주로 한다, 뭐 두께 위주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냥 저는 그냥, 어, 등 자체가 최대한 펌핑이 되면 아무것도 필요 없다, 예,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같이 섞어서 하는 편이고요. 음, 아까 전에 이제, 어, over grip으로 했으면 지금 언더 그립으로 이제 좁게 해서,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부 쪽에, 어, 자극을 많이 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예. 대부분 이 운동을 하실 때 하부 쪽이 많이 오시죠. 예. 음, 아까 바벨 로우도 마찬가지고요. 어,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어, 어, 풀다운 아까 전에 이제 넓게 잡고 할 경우에는 약간 가슴을 아치형으로 만들면서 이제 등 근육을 수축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아치형으로 만들지 않고 그냥 고정된 상태에서, 어, 옆에 광배근을 늘려주고 그대로 내리면서 수축해주면 운동이 돼요. 굳이 이제 가슴을 내밀어서 아치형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음, 다음은 케이블 로우입니다. 예, seated cable row인데, 어, 이 운동은 저, 제가 이제 굉장히 좋아합니다. 운동이 굉장히 잘 돼요. 예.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바벨 로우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자세에 대해서는, 어, 손잡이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등이 저 같은 경우에는 위에 붙어 있거든요. 어, 몸통이 얇고 등 근육이 좀 위쪽에 붙어 있습니다. 밑에까지 안 붙어 있고. 근데 이제 외국 선수들은 밑에까지 붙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좀 위쪽으로 손잡이를 밑으로 당겨도 운동이 굉장히 잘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뭐 로니 콜만 같은 경우. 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예, 등 근육이 좀 위에 있기 때문에 등 근육에 있는 위치에 따라서 이제 손잡이를 당기는 위치도 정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몸을, 몸통을 너무 제끼게 되면 어, 아시겠지만 승모근 쪽으로 많이 힘을 쓰게 돼요. 예, 그래서 몸통을 너무 제끼지 않고 어, 손잡이는 배꼽보다 약간 위쪽에 당기면서 팔이 아닌 등 근육으로 당기려고 연습을 하시면 아, 운동이 잘 되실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이거를 하실 때 또 이제 어, 승모근 쪽으로 또 많이 좀 힘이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좀 팔꿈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예. 팔꿈치를 좀 벌어지지 않게 좀 잡아주시고 약간 어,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수축되는 범위를 넘어가 버리면 제 느낌상에 승모근 쪽으로 힘이 가거든요. 그래서 등 근육이, 등 근육이 꽉 수축되는 그 지점까지만, 예, 제 운동하는 거 보시면 예, 끝까지 안 당기죠. 예. 저는 딱 그 부분까지 당겼을 때 등 근육이 꽉 수축되거든요. 근데 그 당기는 그 부분을 넘어가 버리면 오히려 어, 수축되는 느낌이 풀려버려요. 예. 여러분도 연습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예, 이제 마지막 운동으로 어, seated row를 한, row machine을 하는데, 어, 또 보기에는 어, 아까 좀 전에 어, 케이블 로우하고 같은 운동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어, 느낌상은 완전히 다릅니다. 어, 아까 전에 seated cable row는 완전 밑에 하부 부분 위주로 운동을 한 거고요. 지금 이거는 지금 이게 seated row machine은 전체적으로 약간 밑에까지 되기도 하지만 좀 위에, 위에 좀 많이 치중을 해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예. 이제 좀 손 위치나 어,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수축할 때 어, 등을 어떻게 쓰느냐, 어, 어떤 식으로 등 근육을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어, 운동되는 부위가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도 그냥 한 가지 방법만, 아, 이게 잘 된다 하면서 한 가지 방법만 계속 고집하지 마시, 고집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동작들을 취해 보셔야 돼요. 예. 근데 안 해봤던 동작을 취해, 취하실 때는 어, 좀 중량을 가볍게 해서 천천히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
남영이 못 걷는 거 아니에요? <laughs> 못 걷는 게 아니라 힘들어, 힘들어 하는 거.